일반적으로 신장암 수술 후 재발은 1기 같은 경우는 이제 5에서 10% 정도에서 재발을 하게 되고요. 2기 같은 경우는 한 20에서 30%, 3기 같은 경우는 한 30에서 40%, 한 5년 정도 추적하다 보면 그 정도에서 이제 재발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부분절제술이 적절하게 이루어진다면 전절제술과 부분절제술 사이에 재발률의 차이는 없습니다. 신장 한쪽이 없더라도 반대편 신장 하나로도 우리가 충분히 건강한 신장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이 있으신 분이라면 혈당 관리 더욱 철저히 해야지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걸 막을 수가 있고요. 또한 이제 비만도 매우 중요합니다. 비만이 심한 경우에 신장 기능이 더욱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고, 특히 수술 후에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게 여성보다는 남성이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은 여성분보다 더욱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남성분들이 흡연율이 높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더욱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혈압 관리, 그다음에 혈당 조절, 체중 관리와 함께 음식 짜게 드시지 마시고 절대 금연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제 중에 일부는 신장에 부담을 주는 약들이 있습니다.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이 대부분 신장 기능에 봐서 적절하게 처방할 것이기 때문에 진료를 받으실 때 본인은 신장 절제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진료 과정 중에 말씀하시면 거기에 대해서는 알아서 조절해 주실 거고요. 다만 일반 의약품 중에서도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약이 있는데 이런 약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입니다. 예를 들면 이부프로펜 같은 약제가 되겠는데요. 이런 약들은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해열이라든지 진통 목적으로 일반 약을 찾으신다면 타이레놀과 같은 약을 드셔야 되고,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같은 경우는 반드시 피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음식과 관련된 역학조사 결과들을 보면은 결과가 좀 많이 다릅니다. 일관되지 않아서 어떤 음식이 좋고 어떤 음식이 나쁘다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 점이 있는데, 지방 함량이 많은 음식이라든지 고열량 음식, 탄 음식, 이런 음식들이 신장암 발병을 좀 높인다는 연구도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겠고, 또한 이런 음식들이 또 비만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음식들이기 때문에 좀 피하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되 열량을 좀 줄이고 지방을 줄이고 야채와 채소를 좀 충분히 섭취하는 방향으로 식단을 조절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신선한 야채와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라고 말씀드리면 또 과도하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매일 녹즙을 갖다가 한 컵 두 컵씩 드신다든지 바나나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게 되면 우리 몸에 칼륨 수치가 과하게 높아져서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음식을 많이 드시는 거는 절대 좋지가 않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강한 한국인의 식단, 그게 제일 좋은 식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환자분들 그리고 같이 오신 보호자분들이 제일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건강기능 보조식품에 관한 것들일 것 같아요. 사실 건강기능 보조식품은 어디까지나 그냥 보조식품이지 어떤 암의 치료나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확실하게 입증된 것이 없습니다. 맹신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과하면 오히려 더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효과가 확실하게 입증되지 않은 것들을 너무 추종하고 따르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 C라든지 비타민 D라든지 또 칼슘제들, 이런 것들이 신장암에 좋다 나쁘다 이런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결과들이 일관되지 않아요. 그래서 특별히 권고드릴 수 있는 사항이 사실은 없고요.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또 오히려 과용량 드시다 보면은 요로 결석 같은 거의 발생 빈도를 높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비타민 보충을 원하신다면 일반 종합 비타민 정도 한 가지 정도 드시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 충분한 수분 섭취를 권고드리는데요. 충분한 수분 섭취라는 것은 수분 섭취가 워낙 부족한 분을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일반적인 수분 섭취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물 양만 봤을 때는 하루에 1리터에서 1.5리터 사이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충분한 수분 섭취를 오해해서 하루에 3, 4리터, 많게는 5리터, 6리터씩 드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이런 과도한 수분 섭취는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화장실만 자주 가게 되고 해서 오히려 불편만 가중시킬 뿐이니까 과도한 수분 섭취는 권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신장암은 진단도 잘하게 됐고요. 치료도 과거보다 더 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치료 성적이 정말 많이 좋아진 암종 중에 하나라서 우리 신장암 진단받은 환자분들 이렇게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 받으시면 암 치료도 잘 되고 신장 기능도 건강하게 잘 유지하면서 본인 수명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